근데 이게 고구려정이라고 해서 난 왔는데 나 여기 한 이삼십 년 살아도 이게 팔각정으로 알고 있었어.
팔각은 맞아.
전부 다 건강해지셔가지고 백 퍼센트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앞으로 그렇게 되도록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여기서 이 동네 근처만 사십 년을 살아왔습니다. 애들 여기서 키웠고 두 아들.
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.
저 오늘 역사 현장에 와니까 뭔가 감회가 새로운데요. 저 온달 장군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신라를 압박해서 쫓으려고 하다가 무리하시는 바람에 이제 여기서 돌아가셨다는데 정말 안 됐습니다. 그래서
아주 경치도 좋고 하늘도 파랗고 기분도 상쾌하고 마음이 아주 호탕하게 좋습니다. 좋습니다. 한번들 놀러 오세요.
아, 오늘 참 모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정말 좋습니다. 오늘 여러 사람들 나와가지고 즐겁고 시원하고 아주 좋은 데서 시간 잘 보냈습니다.
이번 KD24 다섯 차례 있는 가운데 고구려의 역사를 탐방하는 거로 해서
오래간만에 동기들 만나서 역사 탐방하는 게 정말 즐겁고 정말 행복한 시간입니다.
한마디로 너무 좋습니다. 이거로 다 대변하겠습니다.
아, 오늘 참 즐겁습니다. 내가 나이가 들면서 이제 자꾸 옛 일을 생각하게 되는데
정말 오래간만에 동창들과 같이 산행도 하면서 그 역사적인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내가 누굴 사랑한다는 것은 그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을 원하는 것이다.
네, 조현에 대한 이, 이행시를 짓는답니다. 조!
조질려면 현명하게 조져라.
현!